밤이 되면 남편 외형이 달라지는 이야기 네이버 웹툰 밤마다 남편이 바뀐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밤마다 남편 외형이 달라지다니 신박하지 못해서 진지한 것 같네요.
여주 테리엘라는 어렸을 때 자신의 엄마께서 이런 유언 남겨주신 걸 기억합니다. 절대 죽지말고 끝까지 살아남으면 모든 게 너의 것으로 돌아온다. 거기에 최애라고 붙이는 건 덤.
설마 여주 엄마가 빙의자 이기라도 한 것일까요?
심지어 같은 말만 반복할 정도면 긴급한 거라 생각하며 본격적인 리뷰 진행해보죠. 자, 우선 그녀의 아빠였던 루페온 왕은 억지로 테리엘라에게 시집 보내려고 합니다. 거기에 시집 갈 곳이 레오나르타 제국에 보내려고 하는데요. 아니, 거긴 마차 타도 2달 넘게 걸린다고 하네요.
게다가 자신의 언니나 오빠도 인성 쓰레기였죠. 거기에 여주는 비밀이 존재합니다. 자신이 바로 황녀이고 이걸 가족한테 들켜나지 않으려고 지금까지 살아있었던 이유이기도 하죠.
아무튼 정말이지 노답 집안인 것 같네요. 그럼에도 자신이랑 배다른 카라얀 오빠가 많이 아껴주었습니다. 결국에는 억지로 레오나르타 제국에 도착한 여주 테리엘라. 그렇게 여주 테리엘라는 레오나르타 제국에 도착하고 안 그래도 2달 정도 걸리는 거리를 안 좋은 마차 타면서 3달 정도 걸리다니 진짜 멀미도 나고 그렇게 튀어볼까 아니면 퇴짜 맞을까 고민하는 사이에 아니 글쎄 남주인 리반펠 폰 레오나르타하고 마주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까 고민에 빠집니다.
여주가 지금 표정이 상당히 굳었네요. 안 그래도 폭군이 될 거라 생각하면 심상치 않는 것 같죠?
그렇게 그들은 서로 인사하는 사이에 여주는 잘못된 줄 알고 도망치려고 하자. 아니 글쎄 여주 찾았다면서 뜬금없이 결혼하자 이라는 말에 튀어볼까 생각한 테리엘라. 저기요, 웹툰으로 시작한 지 2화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그렇게 말하다니 상상치도 못한 전개.
아쿠아 프레데터 등장이요.
여주 테리엘라에게 의견 1도 없이 곧장 결혼해야 하는 운명 가졌고 이내 남주는 황실 보좌관 재림에게 얼른 식장 날짜 잡아보라고 합니다.
와, 진짜 남주 노빠꾸 거기에 여주는 여전히 너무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요.
뭔가 요즘 말로는 묻지 말고 따블로 가 이라는 말을 지금 써야 할 것 같죠. 다시 한번 여주 테리엘라는 자신이 왕국에 팔아먹은 황후 후보였다는 것을 다시 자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튀고 싶어서 귀빈실에 가려고 하자니 갑자기 좋은 대접 받고 있었던 테리엘라. 예비 황후의 삶이라며 자신도 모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남주 리반펠 폰 레오나르타는 몇백 년 만에 성녀가 나타났다는 말에 웃고 있는 모습에 긴장하죠.
저였으면 뭔가 실수라도 했을까봐 심장이 너무 조마조마할 것 같습니다.
그때 남주는 여주에게 제안하는데요. 자신이랑 거래하자고 합니다. 여주가 성녀이란 걸 말해주지 않겠다고요. 대신에 자신의 방에 들어와서 치료해달라고 제안하죠.
대놓고 치료해달라니 도대체 무슨 의미인 걸까?
그건 바로 대륙에서 세계수가 사라지고 나서 정신이 없고 절망적인 가운데에서 연금술사였던 제네르바가 직접 세계수 만든다 해놓고 죽은 세계수에서 나오는 전액 추출 끝으로 그걸 사람들한테 주입시켜버리는 미친 짓을 벌이게 된 거죠.
아니, 진짜 죄 없는 사람은 무슨 잘못인데 이건 너무하잖아요, 솔직히.
그럴 거면 자기한테 실험하지. 이런 미친 연금 술사놈아.
그래서 남주도 부작용 인해서 밤마다 머리색이 바뀌고 그 흔적 증표가 남았던 거죠. 게다가 유일한 생존자였으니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래서 성녀였던 여주의 신성력을 이용해 치료해달라는 의미겠네.
그래서 상해 벗고 서로 마주보면 좀 민망스럽겠다.
그렇게 1년간 거래하면 되는데요. 과연 앞으로 여주는 남주에게 완전한 치료해줄 수 있을지. 지금 네이버 웹툰 밤마다 남편이 바뀐다 리뷰 마치겠습니다. 그럼 설랭이 분들 다음 영상 때 만나요.